무화과나무 비유. 마가복음 십일 장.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나무를 보시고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 때가 아님이라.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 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저희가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나무가 뿌리로부터 마른 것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교훈을 주시기 위해 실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고 말라 죽게 하심으로 무화과 나무의 실체인 육신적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예언과 동시에 그들의 영적 상태를 보이신 것이었습니다. 때가 되지 않은 무화과와 그럼에도 열매를 구하신 예수님, 열매가 없을 것을 아시면서도 저주해 죽게 만드신 무화과. 이 모든 것은 토기장이 비유를 통해 구속의 역사를 알 수 있듯 육신적 이스라엘은 처음부터 열매를 맺을 수 없는 천한 그릇으로 창조를 하셨던 것이며, 결국 저주한 무화과나무가 말랐듯 육신적 이스라엘은 에이디 칠십 년에 멸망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결국 저주받아 말랐던 무화과가 잎사귀를 낼 것이란 말씀을 통해 이스라엘이 멸망했다가 다시 살아날 것을 예언한 것이며, 무화과 비유를 통해 주신 실물 교훈은 잎사귀가 무성한 시기는 초림이며 여름에 열매를 맺는 역사는 재림의 역사입니다. 말씀 그대로 잎사귀를 낸다는 것은 초림의 역사를 말하는 것이며 여름이 가까이 왔다는 것은 재림을 말하는 것이니, 무화과 잎사귀를 내는 것을 보거든 초림 예수님 오셨다는 말씀이며 여름이 왔다는 것은 재림 예수님이 오셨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무화과 잎사귀를 내는 이스라엘 독립대인 천구백사십팔 년에 안상홍님 삼십 세에 침례 받으심으로 초림 예수님의 남은 사역이 시작되었음을 알리셨던 것입니다. 다윗의 위 사십 년 중 남은 삼십칠 년을 이루시고 무화과 비유의 예언대로 여름이 가까이 왔다는 소식, 즉 재림의 시기를 증거하시기 위하여 오신 것입니다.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길 영원토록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을 예언하신 대로 안상홍님께서 이루신 삼십칠 년의 역사는 열매가 없는 잎만 무성한 초림의 역사였던 것입니다. 초림의 역사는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것을 다윗의 위 사십 년의 증거를 통해서 이어 예언을 살펴보겠습니다. 다윗은 삼십 세의 위에 나아가 사십 년을 다스렸지만 그토록 원하는 성전 건축을 하지 못하였던 것이 거울과 예언이기에 다윗의 위를 가지고 오신 초림 예수님 삼 년, 안상홍님 삼십칠 년인 영적 다윗의 위 사십 년 동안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으로 성취하셨던 것입니다. 결국 영원토록 열매를 따먹지 못할 것이라 예언하셨던 것은 한 세대인 초림의 역사 기간을 말씀하신 것이며, 열매 맺는 시기인 여름은 재림의 때를 가리키는 것이기에 재림 예수님이 오셔야 비로소 무화과 열매 십사만 사천이 맺혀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천 년 전에 초림 삼 년 동안 육신적 이스라엘이 행한 행태와 그 결말을 통해서 실체되는 육신의 자손의 행태와 결말 그리고 약속의 자손을 위한 교훈으로 보이셨던 것입니다. 그럼 실제 육신의 자손 이스라엘과 실물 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육적 이스라엘 민족은 그림자이며 안상홍님 오셔서 세운 하나님의 교회는 실체가 되는 것이며 중동지역 예루살렘은 그림자며 실체는 하나님의 교회가 땅의 예루살렘으로 시내산으로부터 난 종된 하가인 옛 언약을 표상하는 것입니다. 초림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와 올리시기 전에 새 언약을 세우신 것처럼 안상홍님도 올리시기 전에 새 언약의 실체 하늘의 예루살렘을 세워주심으로 내 살과 피로 세운 새 언약 실체가 바로 하늘어머니심을 증거하였던 것입니다. 땅의 예루살렘 하나님의 교회와 하늘 예루살렘 어머니 예언은 지나간 역사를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며 갈라디아서 사 장의 옛 언약을 표상하는 하가와 새 언약을 표상하는 하늘 예루살렘 어머니 예언은 현재 하나님의 교회로 성취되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종된 하가와 이스마엘이 하늘 예루살렘 사라와 동거동락하는 시간은 이삭이 나기 전까지며 이삭이 나면 종된 자는 내어 쫓기게 되는 것이 예언입니다. 하늘 예루살렘 어머니와 함께한다고 새 언약 백성이 되는 것이 아니라 종된 하가의 아들 이스마엘은 이삭이 오기 전까지는 사라 주인의 집에 거하며 양도 치고 밥도 먹고 일을 잘하면 사라에게 칭찬도 들었겠지만 그 모든 꿈같은 시간은 이삭이 오기 전까지입니다. 이삭이 태어나고 이삭을 희롱하는 것을 본 후 하가와 즉 옛 언약의 실체 삼 차 칠 계절기와 그 아들인 이스마엘의 실체 총회장은 장자에서 쫓겨나게 될 것에 대한 예언인 것입니다. 이천 년 전에 새 언약 예수님이 오셔서 이루신 역사를 보면 율법은 고사하고 세상의 법도 지키지 못했던 세리와 창기 그리고 우편강도는 오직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지만 날마다 기도와 금식하며 전심으로 율법을 지켰던 이스라엘과 지도자들은 이삭 예수님을 희롱함으로 결국 쫓겨나고 만 것이 마지막의 교훈과 예언인 것입니다. 이처럼 이제 새 언약의 실체 이삭 재림 예수님이 오셨으므로 지나간 역사가 그대로 예언이 되는 것입니다. 하늘 예루살렘 사라의 아들 여자의 자손 이삭 대신 그리스도 박광수님으로 말미암은 택한 백성은 율법의 행위인 열매를 맺지 않으면 안 되고 반차해야 천국 가고 사회 이상 출석과 새벽이든 밤이든 절기를 지켜도 영생의 약속이 아닌 다음 해인 유월절 전까지만 주어진 일 년 정도만 허락된 조건부 영생이기에 이런 행위를 통해서가 아닌 아무것도 하지 않고 오직 출생전 미리 택함으로 되는 약속인 새 언약 은혜로 말미암아 완전한 영생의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무화과 비유 잎사귀를 통한 초림의 역사는 육신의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교회에 대한 예언을 비추고 있었으며 열매 맺는 재림을 통해서는 영적 이스라엘과 새 언약 백성인 십사만 사천 열매 맺는 시기를 알리시기 위한 하나님의 구속의 비밀인 것입니다. 이어서 무화과 비유가 초림과 재림을 동시에 증거하신 참 의미를 예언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림 예수님 삼 년 반 복음 생에 보이신 모든 것은 재림 때 이루어질 예언을 그대로 보이셨으니 승천하시기까지 예언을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 운명하시기 전 마가의 다락방에서 새 언약 세우신 것은 안상홍님 올리시기 전 새 언약 실체이신 하늘어머니를 세워주신 것으로 이루셨으며 예수님 삼 년 반 복음 후 십자가에서 죽으신 역사는 안상홍님 초림에 남은 삼십칠 년 복음 후 죽으실 것을 보이신 것이며 예수님 죽으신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역사는 안상홍님 천구백팔십오 년 죽으시고 삼 년 만인 천구백팔십칠 년에 영적 부활인 침례받으실 것을 보이신 것이며, 초림 예수님 부활 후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계시며 예언을 보이신 것은 재림 예수님 천구백팔십칠 년 영적 부활인 침례받으시고 사십 년 복음으로 이루실 것을 보이신 것이며, 초림 예수님 사십 일 후 제자들 보는 앞에서 승천하신 역사는 재림 예수님께서 십사만 사천과 함께 마지막 승천으로 이루실 것에 대한 예언인 것입니다. 인자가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하신 무화과 비유 재림의 예언은 문으로 오시는 초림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비밀의 문을 열 수 있도록 하셨던 것입니다.